부터 한세구입니다. 오늘 모신 분은 어, 세상에 그 모르는 것 빼고 다 아는 분입니다. 인간 다 나와. 우리 왜 그 물건 많은 데 가면은 다이소 가면 뭐든지 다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제 그런 분입니다. 뭐든지 여러분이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면 저희가 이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립니다. 우리들의 삶을 좀 윤택하게 해주는 쪽, 그쪽이 전공이십니다. 모든 거 다 아는 분입니다. 오늘 그 다아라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그, 어떻게 이렇게 그 웬만한 거 다 안다.
네.
어, 척척 박사 이제 우리가 어렸을 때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되셨어요?
예, 예. 그게 이제 뭐 제가 그 뭐 전문가처럼 막 그 심도 있게 깊게는 모르지만은 그 얇고 넓게 그 어지간한 대화를 할 정도의 그런 부분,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지금까지 뭐 사회생활, 인간관계를 통해서 간접적, 직간접적인 체험을 통해서 뭐 이렇게 저렇게 좀 많이 좀 지적 호기심이랄까 뭐 이런 거를 이제 탐구하다 보니까 뭐 굳이 뭐 살아가는데 지장 없는 것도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알아보고 뭐 이러다 보니까 좀 너절하게 좀 많이 <laughs> 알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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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냥 일상적으로 생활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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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음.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제 생활하는데 뭐 그거를 뭐 심도 깊게 연구할 게 아니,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즐기고 뭐 소비하는 소비자 측면에서는, 근데 이제 모르면 안 돼요.
네. 그렇죠. 전문가 수준은 그렇죠.
어느 정도는 알기는 알아야 되는데 너무 깊게 들어갈 필요는 없다.
예, 예. 그렇죠. 예.
이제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이제 반백부터 해서 우리 시니어들이 우리 생활을 보다 윤택하게 보는데 도움이 되는 이제 그런 정보를 주실 거죠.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우리가 제목을 이제 브라보 시니어 라이프, 실버 라이프 이렇게 붙였는데, 그럼 뭐 하셨어요?
네.
다음에는. 네.
저는 예전에 그 유통업체에 근무를 했었어요. 뭐 유통업체에 근무해서 뭐 이렇게 이름 대면 알만한 그런 회사에서 이제 근무도 했고, 또 중견 외식업체에서도 또 근무를 했고, 뭐 프랜차이즈 사업이나 이런 거를 하는데 이제 주로 이제 구매 업무를 많이 했죠.
음, 네. 음, 어,
그리고 이제 영업도 하다 보면은 뭐 백화점 식품관에도 제가 근무를 했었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식자재, 생식품 이런 부분 우리가 생활에 밀접한 부분을 많이 다루게 되죠.
음, 음, 음,
특히 이제 먹는 거에 대해서는 뭐 전공이 저는 또 축산을 전공을 해서 네네 그 뭐 제가 무슨 뭐 뜻이 있어서 축사를 전공했겠습니까?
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 당시에 그 점수 맞춰서 가다 보니까.
네. 아니, 뭐, 그때 당시엔 다 그랬지만 지금 뭐 딱 보기에도 어, 말 타고 목장하시고 그러면 멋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랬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목장은 못 가고, 꿈에서만 목장은 못 가고, 그 유통업체에서 근무를 하게 됐죠.
<laughs> 그거는 꿈에서만? 네. 음. 네, 아직 뭐 그런 시니어분들 많습니다.
네.
우리 이제 뭐 공부할 때는 뭐 마치 그런 것 같다 이렇게 하고 뭐 사실 자기가 택해서 전공으로 가지만 저 졸업하고 나면 그렇게 못하는 분들 예, 예, 마- 많아요.
딴 길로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죠.
예, 그러니까 뭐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 이제 그 시니어 시- 세대들이 다 그렇게 이제 보냈다.
예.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그, 그 특히 이제 유통, 그러니까 먹는 거 식자재 쪽, 뭐 이제 프랜차이즈 뭐 이런 거 하시면은 그런 거 위해서 구매 뭐 이렇게 하면 해외도 많이 다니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많이 다녔죠.
음,
뭐, 특히 이제 뭐 육류 수입 주로 하다 보면 이제 제일 많이 가는 나라가 미국, 그리고 호주, 뉴질랜드, 이 삼 개국 주로 많이 가고요.
음, 미국, 음, 어, 음,
캐나다도 예전에 갔었고, 이제 돼지 그러면 뭐, 뭐 독일, 덴마크, 뭐 유럽 쪽, 북유럽 쪽에.
음, 유럽 쪽에. 아, 근데 유럽 쪽 돼지고기가 의외로 맛있더라고요. 어, 어,
예, 그 뭐 이제 뭐 국가별로 조금씩 편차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워낙 요새 유통되는 그 시중 외식업에서는 국내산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수입산 가지고 저렴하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음, 음, 음. 예. 그래도 한우하고 한돈이 최고입니다. <laughs> 오해하지 마시죠.
그렇죠. 예, 예. 뭐 그거는 뭐 각자의 그 컨셉에 따라서 쓰시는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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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많이 이제 다니셨다. 그러면 그, 안 가본 대륙이 어디세요?
남미 쪽을 못 가봤어요. 남미를 못 가보고,
음, 남미에서는 이제 먹는 걸로는 별로 뭐 그런가요?
아닙니다.
어, 그래요?
남미도 아주 풍, 먹는 거는 아주 풍요롭죠.
어, 어, 음,
뭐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은 또, 또 얇은 지식을 <laughs> 가지고 남미의 또 먹거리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할 기회가 있겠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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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또 아프리카 같은 데도 보면은, 음, 저 처음에 아프리카 갔을 때 동물의 왕국하고 동일하게 항상 동일선상에서 보죠.
음. 막 기린이 뛰어다니고, 음, 음,
예, 뛰어다니고 뭐, 야, 저기 가서 샤워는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데 전혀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예, 예, 어.
돈으로 해결 다 됩니다. <laughs> 아프리카도.
저는 이제 아프리카에 대한 게, 저는 이제 금융 쪽에 있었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 금광 개발하는 그 이제 자금, 자금 이제 지원해서 하는 것 때문에 그 아프리카의 그 차드 공화국을 갔었어요.
네. 네. 저도. 예. 네네.
아, 근데 저는 진짜 처음 갔는데, 뭐 좀 오래된 얘기지만 그 상당히 충격, 충격적이었어요. 그냥 왜냐하면 그 나라에 포장된 도로가 십오 킬로미터 정도뿐이 안 돼요.
쇼킹한 게 많이 볼 수 있죠. 네.
어, 그거 벗어나면 포장된 도로가 전국에 없- 없어요. 그래서 자기 나라에서 자기 나라에 가는데 길이 없어서 카메룬으로 갔다가 다시 들어와, 예, 들어와야 되고, 비 오면 갑자기 길이 없어지고, 네, 아, 저도 그때, 예, 예, 그 고생 굉장히 했던 어, 그런 생각이 나는데, 근데 재미난 게 먹거리가 거기서 닭을 이제 이렇게 먹었는데, 그러니까 뭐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어, 냄새를 봐서 이 커레, 커레 있죠.
돌아가고, 예. 길이 없어집니다. 눈에 보이는 길인데 사십 분 걸려요. 예. 네. 네. 커리.
예, 커레에다가 닭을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예.
근데 거기 닭은 어, 굉장히 슬림해요.
예.
왜냐하면 날씨가 그러기 때문에 기름이 없어요.
뭐 날씨도 날씨고요.
종자도 다른가 보죠.
종자는 뭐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이제 먹는 그게 틀리죠.
곡물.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나 뭐 대부분의 일반적인 국가에서는 그 배합 사료를 먹여요.
음, 음,
그래서 아이들이 뭐 영양 밸런스도 좋고 해서 뭐 뼈대도 크고 근육도 많이 늘어나고 하는데 아프리카는 그냥 거의 방목이라고 보시면 되죠.
음, 음. 네.
그러니까 뭐, 예, 예, 예.
옛날 우리, 예, 예, 예.
그런데 뭐, 뭐 기후도 덥고 뭐 먹는 것도 부실하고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계란을 이렇게 딱 까보면은 노른자가 노란색, 우리가 아는 그런 진노란색이 아니고 아이보리에서 조금 노란 거.
음. 조금, 음,
그러니까 약간 퇴색된 아이보리, <laughs> 니리끼리한. 그래서 계란말이 할 때는 그 식용색소를 조금 넣어서 해야 됩니다.
어, 어. 아, 그게 이제 영양하고도 관계가 있는 거군요.
영양하고 관계 있어요.
하긴 뭐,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제대로 못 먹고 크고 그러면, 우리 어렸을 때 다 여러분 기억하시잖아요.
사람 먹을 것도 없는데 뭐 닭 먹을 게 있겠어요, 그게 어디.
자, 그러면 과거에 이제 그런 일을 하셨던 거를 이제 경험을 토대로 해서 지금 이제 뭐 당연히 여러분 뭐 우리 그 반백부터 채널은 오십 세에 넘어서 보는 오십금 채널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당연히 우리 이제 다라께서도 뭐 그 나이가 이제 넘어가시는 분이고 육십을 바라보니까 이제 어떤 이 시니어 생활에서 어떤 부분을 담당해서 좀 얘기를 해 주실 건가요?
네. 네. 일단은 저 먹고 사는 게 제일 큰 문제죠.
음,
근데 이제 과거에는 바쁘게 살면서 정말 시간에 쫓겨서 뭐 막 뭐 김밥도 먹고 뭐 끼니도 거느고 했지만은 뭐 이제 앞으로는 조금 이제 시니어가 되다 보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즐길 수 있는 먹거리, 그리고 조금 알고 내가 먹을 거, 그리고 어 젊은 친구들하고 어디를 어울려서도 내가 그래도 좀 그 모르지 않는 조금 기본적인 상식을 가지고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뭐 그 자식과의 관계나 이런 것도 뭐 대표님도 잘 아시겠지만은 뭐 내 생각하고 자식과의 생각도 틀리고 뭐 나이 들면서 그 인간관계에 대해서 미, 복잡 미묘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제가 잘 알아서가 아니고 뭐 사례라든지 뭐 내 경우 남의 경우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조금 우리가 현명하게 좀 대처를 할 수 있고 조금 그 시니어 라이프를 조금 더 즐겁게 할 수 있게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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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즐겁고 지혜롭게 사는데, 근데 이제 이런 말씀 드리면 제일 먼저 걱정하시는 게 돈, 야, 돈 갖고 있으면 뭐 다 되지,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아, 그런데 꼭 그렇지만도 않더라고요.
네, 네.
주위에 보시면은 돈 정말 많으신 분들 계세요.
음, 음,
그런데 그분이 밖에 나가면은 저분이 정말 도, 재산이 저만큼 있다고라고 절대 안 봅니다.
어,
돈 쓰실 줄을 모르세요.
음, 음,
돈 쓸 줄 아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또는 와, 저 사람은 정말 폼나게 살아.
음,
뭐 재산이 어마어마한 모양이야 라고 얘기하는데도 실질적으로 뭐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재산을 가지고 계신 분은 또 아니더란 얘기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가성비, 가심비, 뭐 이걸로 해서 꼭 돈으로 해결하는 거 아니더라도 우리가 적정한 비용으로, 적정한 비용으로 좀 지혜롭게, 좀 멋있게, 폼나게 그리고 살 수 있는 데 부분 제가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저도 이제 금융기관에 있었으니까 특히 이제 그 주식 투자 많이 하시는 분들 진짜 돈 엄청나게 많으신 분들 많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은 뭐 인터넷으로 다 해서 뭐 주식 주문도 내고 그러지만 옛날에는 직접 오셔야지 증권을 네, 객장에 이제 오시는데 굉장히 진짜 돈이 많으신 분이에요.
그렇죠. 예. 창구에 오셔가지고 하실 때. 예. 네.
근데 뭐 이제 평생 짜장면만 드시면서 이제 돈을 모았다.
네.
근데 자식한 자식들도 돈이 얼마 있는지를 몰라요. 어, 그리고 늘 저 제가 이제 관리자인데 저한테 얘기한 게 혹시 우리 아들한테서 전화 와도 어, 내 재산에 대해서 얘기해 주지 마시오.
아,
<laughs> 신신당부를 이제 그렇게 하시는데 아 그렇게 사시다가 이분이 이제 그 소위 말하는 풍을 맞으셨어요.
예, 예. 음,
음. 그리고 이제 한쪽을 불편해서 못 쓰시는데 그래도 이제 매일같이 그 명동 당시에 있는 그 증권사 객장에 나오셔서 저도 이제 뭐 운동 삼아 좋으시니까 가능하면 나오십시오, 나오십시오 그런데 한 번 화장실에 갔는데 이분이 이제 소변을 보시고 지퍼 올리기가 힘드신 거예요.
네. 예, 예.
이게 발을 못 쓰시니까.
좀 거동이 힘드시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막 이렇게 도와드리고 그러면서 저도 이제 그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진짜 이, 이분은 뭐 때문에 사시는가. 음, 근데 그분이 이제 뭐 주식해서 돈을 좀 버셔갖고 제가 이제 좀 잘 이렇게 코치를 해드렸는지 뭐 운이 좋으셨는지 한번 당신 집으로 어, 저녁 초대를 한다고 저희 그 팀들을 다 불렀어요.
그렇죠. 네. 예, 예.
어, <laughs> 그래서 이제 어, 갔죠.
네.
가서 진짜 음, 좋은 대접을 받았습니다.
네.
이렇게 뭐 이렇게. 근데 뭐 좋은 대접도 그냥 어, 고기 구워서 삼겹살 해서 어, 소주 먹은 겁니다.
네. 네.
그래도 뭐 저희 고마웠어요. 뭐 그분 뭐 불편했어. 근데 보니까 자식이 아닌 어, 기사 겸 아들 겸 또 그 부인 며느리 같이 뭐 그렇게 이제 또 어, 하는 분들이 계셔서 뭐 저한테도 어, 자식보다 낫다고 그, 그렇게 예, 얘기를 하시고 그러다 그냥 돌아가셨어요.
네. 음, 음,
그래서 그 돈 써보지는 못하고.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제가 이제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물론 돈이 많으면 좋죠. 돈으로 뭐 이렇게 해서 똑같은 걸 하는데도 돈이 많으면 좋을 수 있지만, 우리가 안고 있는 상황, 이 시니어들 상황에서도 어떻게 하면 보다 이거를 좀 윤택하게, 그리고 요새는 모르면 당하는 시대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모르면 당하죠.
예, 그러니까 뭘 좀 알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저희가 짚어드리는 동안 좀 알고, 그 배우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당신들 생각대로 이걸 좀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으실 수도 있다.
예. 네. 네. 네.
예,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주로 이제 뭐 대상을 잡는다면 어떤 어떤 것들이 될까요? 구체적으로. 뭐 이제 하면서 많이 나오겠지만,
네. 하면 나오겠지만, 이제 제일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와인이세요.
와인.
예.
음,
일단 와인이 어려운 이유는 첫 번째, 외국어입니다.
음, 음,
하, 이게 뭐, 불어도 써있죠.
음.
이태리어도 써있죠. 어떤 건 또 Spanish도 써있죠.
아니, 그거는 뭐 와인이 특히 그렇지만 뭐 다른 것도 그래요.
네.
치즈도 그렇고, 뭐 치즈도 뭐 이름이 너무 너무 많아갖고 그것도 뭐 저 젊은 사람들은 뭐가 뭔지 다 알 수 있겠지만 그것도 그렇고, 또 요새 또 커피도 그래요.
네. 많죠. 네. 커피. 커피도 종류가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어, 우리 이제 요새 뭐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 갔다.
네.
<laughs> 뭐 아무거나 아무거나 주세요.
네.
그러다가 이제 그게 아마 이제 저- 전략이었을 것 같아요. 이게 아무거나 찾는 사람이 많으니까 오늘의 커피가 나오고 어, 정체불명의 뭔지도 잘 모르겠고.
오늘의 커피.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커피를 즐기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요새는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제약을 많이 받지만 그 장소를 빌리는 값이라고 자꾸 생각을, 예, 예, 예.
단기, 초단기 부동산업. <laughs> 초단기 부동산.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꼭 뭐 돈이 많아서 뭐 그렇다 그런 것보다도 자기가 진짜 즐길 수 있는 거를 그런 이제 뭐 어, 누구를 만나기 위해서 할 수 없이 가서 이게 맛이 쓴지 뭐 어떤지도 모르고 마시는 커피보다는 좀 그런 게 예, 필요할 것 같고, 제 생각엔 또 여행도 그래요.
네. 그렇죠. 예. 좀 알고, 알고 마시고. 예. 네.
예, 그리고 또 이제 뭐 어, 늙음하게 요새 뭐 그런 걸 많으니까 이성 친구를 이제 사귀었어요.
네.
음. 그러면 이제 이성 친구 사귀면 뭐, 뭐 소위 말하는 뭐 데이트를 뭐 젊은 애들만 하는 게 아니니까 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이게 맨날 뭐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족발 놓고 소주만 먹을 수도 없고, 어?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 뭐 왜냐하면 족발집 가면 뭐 모르는 게 없잖아요. 소주도 뭐, 뭐 드릴까 하면 야, 뭐, 뭐, 빨간 딱지, 뭐, 뭐, 저, 뭐, 어?
네.
나, 뭐, 뒤에부터 뭐, 뭐, 이게 얘기하니까 그거는 쉽단 말이에요.
쉽죠. 예, 예, 예.
그런데 아, 조금 해서 뭐 와인 이러면 괜히 이제 부담감이 들어.
부담 들고, 그리고 뭐 메뉴도 시켜드렸는데 뭐 고기는 어떻게 익혀드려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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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스프는 뭘 드실까요? 뭐 빵은 뭘 드릴까요? 면은 어떻게 해드릴까요?
겁부터 나는 거예요.
복잡합니다.
예, 예, 예.
드레싱은 뭘로 해드릴까요? 디저트는 뭘로 할까요? 뭐 이러면 아니 그냥 알아서 주문 내가 알아서 잘 먹을 텐데 뭘 자꾸 나한테 물어봐.
예.
뭐 그냥
<laughs> 그리고 이게 이 독주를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인 같은 거 하면은, 예, 그리고선 야, 이거를 어디까지 따라, 이거 컵 가득해서 벌컥벌컥 사나이에 이걸 보여줘야 되는 거야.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죠. 그렇죠. 예, 예.
아니면 이거를 들고 깨작대야 되는 거야. 이것도 잘 모르겠고.
네.
어, 그래서 뭐 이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우리 그 다라 분과 함께 이걸 이제 하나하나씩 우리가 이제 이게 쪼개보자는 거죠.
네네.
어, 실제로 쪼개 들어가면 사실 어려울 게 하나도 없고 다 똑같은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사람 사는 게 다 똑같고 거기서 나온 게 음식이고 또 음식 뭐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또 이제 놀러 가는 여행 이런 게 있고 있고 여행도 뭐 참 뭐 이렇게 자꾸 어, 베르다가 시간 다 갑니다.
예. 예, 여행. 예. 많죠.
예. 베르다가 시간 다 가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예.
여행은 가슴 떨릴 때 가야지 손발이 떨리고 무섭다면 여행은 못 가죠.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행 그러면 자꾸 크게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예.
아주 그냥 쉽게 저는 이제 가끔 저는 그런 짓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시간 없고 그러면 그냥 가까이 교회에 좀 유명하다는 카페 가요.
네네네. 좋습니다.
가갖고 뭐 차 한잔 시켜놓고, 예, 한 뭐 한 시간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생각 좀 정리하고 그거 오기도 합니다.
커피 한 잔 마시고. 예.
그것도 여행이잖아요.
여행이죠.
예, 예,
뭐 가는 과정. 가면서 내가 좋아하는 노래 몇 곡 플레이리스트로 만들어서 뭐 노래 탁 틀고 쫙 하고.
음, 음, 음. 그것도 가르쳐 드려야 돼요. 이 좋아하는 노래를 어떻게 이거를 다운받아서 그걸 해서 만들어서 폰에 넣고 그 폰에 넣고 가면은 요새 연동되니까 <laughs> 예, 그것도 사실 그거 못해서 예, 예, <laughs> 라디오만 듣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예.
그렇죠. 예. 또 블루투스로 또 연결을 시키고, 예. 못 하시기 때문에 라디오만 듣고 <laughs> 계시는 분도 계세요. 예.
그리고 뭐 이제 제가 또 이제 슬기로운 꼰대 생활을 맡고 있으니까 저는 이제 슬기로운 꼰대 생활에서 얘기하겠지만 그 전화 오면 이제 전화가 울리는데 요새는 이제 그거를 뭐 여러 가지 음악을 이렇게 해갖고 자기가 좋아하는 예, 벨소리 만들어서 뭐 하잖아요.
네네. 벨소리 만드는 거. 예.
뭐 다 좋은데 아 엄청나게 크게 해갖고 다니시는 분들만 지하철에서 예, 그래서 어, 그런 거 좀 하지 마시고 그, 그거 안 하고도 재밌게 하는 방법 뭐 이런 것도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쩌렁쩌렁 울리고 그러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니까 다하라님 이분이 앞으로 이제 우리 생활을 어, 좀 브라보 실버 라이프로 어, 이끌어 가 주시겠다. 어, 그런 인사드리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앞으로 많이 이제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그, 어, 기대가 좀 된다. 아, 그러시면 구독, 좋아요, 네, 그리고 알림 설정, 어, 그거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자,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두 번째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